43. 노인우울증. 1. 노인우울증 왜 발생하는 걸까? 태어날 때부터 지적 능력이 모자라는 경우를 정신지체라고 부르는 반면 정상적으로 생활하던 사람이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뇌기능이 손상되면서 이전에 비해 인지 기능이 지속적이고 전반적으로 저하되어 일상생활에 상당한 지장이 나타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인지 기능이란 기억력, 언어 능력, 시공간 파악 능력, 판단력 및 추상적 사고력 등 다양한 지적 능력을 가리키는 것으로 각 인지 기능은 특정 뇌 부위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수술 후 혼돈 상태와 같이 의식의 장애가 있어 2차적으로 인지 기능의 저하가 나타나고 있는 경우는 섬망이라고 하며 치매와 구분됩니다. 과거에는 치매를 망령, 노망이라고 부르면서 노인이면 당연히 겪게 되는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했으나 최근 많은 연구를 통해 분명한 뇌질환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흔히 치매를 하나의 질병으로 생각하고 치매는 모두 똑같고 별다른 치료법이 없다고 속단해버리는 경향이 있으나 치매는 단일 질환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고 앞서 정의한 상태에 해당되는 경우를 통칭하는 것입니다. 의학 용어를 사용한다면 특정 증상들의 집합인 하나의 증후군에 해당되는 것으로 이러한 치매라는 임상 증후군을 유발하는 원인 질환은 세분화할 경우 무려 70여 가지에 이릅니다. 다양한 치매 원인 질환들 중에서 가장 많은 것은 알츠하이머 병과 혈관성 치매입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루이체 치매, 전측두엽 퇴행, 파킨슨병 등의 퇴행성 뇌질환들과 정상압 뇌수두증, 두부외상, 뇌종양, 대사성 질환, 결핍성 질환, 중독성 질환, 감염성 질환 등 매우 다양한 원인 질환에 의해 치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2. 죽고 싶게 만드는 우울증. 최근 여러 차례 청소년 자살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면서 소아청소년 우울증에 대한 관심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우울증은 성인의 우울증과는 다른 양상을 보이는데 성인에 비해 인지, 사고, 감정 발달이 미숙하여 절망감, 허무감, 죄책감 같은 어른의 전형적인 우울한 감정보다는 다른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아 우울증을 가면 속에 감추어진 가면성 우울증이라고도 합니다. 겉으로 보아서는 쉽게 아이의 우울한 감정을 알아내기가 힘들고 아이와의 충분한 대화 후에야 비로소 아이의 마음속 저변에 깔린 우울한 감정을 알아낼 수 있게 됩니다. 소아청소년 우울증을 의심해 보아야 하는 증상으로는 사소한 일에 평소와는 달리 짜증이나 울음을 터뜨리거나 특별한 의학적인 원인이 없이 여기저기 자주 아프다고 하거나 평소 온순한 아이가 행동이 부산해지고 과격해서 물건을 던진다든지 극단적인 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얼굴 표정이 침통하고 밖에 잘 나가려 하지 않고 혼자 방에만 있으려 하거나 말수도 적어지고 평소 즐겨하던 일상생활에 별 흥미를 느끼지 못하거나 일기장이나 친구와의 대화에서 죽음, 외로움과 같은 내용이 발견되는 경우 반드시 우울증에 대해 의심해야 합니다. 아이가 평상시와 달리 짜증이 많아지고 자주 울거나 침울해하고 성적이 떨어질 때 대부분의 부모들은 덩달아 아이에게 짜증을 내고 아이를 비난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어른이 보기에 대수롭지 않은 일이 아이에게는 치명적인 마음의 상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아이의 행동을 관찰하고 아이가 무슨 일로 마음의 상처를 입었는지 아이의 입장에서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만약 우울 증상이 지속되고 심해질 경우는 반드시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를 찾아야 하며 우울의 정도가 심하여 일상생활이나 학업에 지장을 초래하고 자살의 위험성이 있을 정도가 되면 전문가와의 상의를 거쳐 항우울제 투여를 고려해야 합니다. 3. 노인 우울증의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우울증은 유전성이 있는 걸까요? 자녀가 부모의 외모를 닮는 것처럼 우울증도 비슷한 수준으로 유전되는데 부모 중 한쪽이 우울증이 있다면 발병 위험은 450% 정도 되지만 나머지 50%는 환경적인 요인, 즉 충격적인 요인 및 심리적 스트레스 등의 영향을 받습니다. 우울증의 유병률은 78% 정도 되는데 이 경우 가족의 우울증의 발병 위험은 4배 정도 상승합니다. 즉 유전성과의 연관성이 있긴 하지만 모든 것을 다 설명하기에는 무리가 있으므로 우울증은 유전과 환경적인 요인 모두에 영향을 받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울증에 걸린 노인은 식사도 잘 못하고 말랐을 것 같다는 편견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보자면 체중과 우울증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최근 한 보도에서 마른 사람이 우울증 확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를 소개하기도 했지만 극히 일부분에서이지 전체를 일반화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우울증은 전염력이 있습니다. 사람은 타인의 감정에 쉽게 이입이 되고 동화되는데 우울증 역시 가능성이 있으므로 우울증은 조기에 빨리 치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울증은 여성의 유병률이 더 높은데 그 원인으로는 임신, 출산으로 인한 호르몬의 변화, 월경으로 인한 심리 변화, 양보와 배려를 강요하는 사회 분위기 등이 제시됩니다. 또한 감정 조절에 갑상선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여성의 경우 갑상선 질환의 유병률이 높아 이 역시 하나의 연장선으로 볼 수 있습니다. 44. 주름살. 1. 가는 시간의 증거 주름이 생기다. 주름이 발생하는 이유는 나이가 들수록 피부 유수분의 밸런스가 깨져서 건조해집니다. 피부 진피층 안의 콜라겐 그리고 탄력 섬유가 점점 감소하고 지방층이 이동을 하면서 불독처럼 내려갑니다. 얼굴에 있는 근육의 힘이 떨어지다 보니 점점 드러납니다. 피부가 지성이고 유분기가 많은 사람은 나이 들어서 주름이 덜 생기는 편입니다. 까만 피부는 멜라닌 색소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줘서 콜라겐 파괴가 덜하기에 주름이 덜 생깁니다. 노화에 의한 주름은 20대 중반부터 시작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2. 주름을 부르는 독이 되는 생활 습관. 피부암은 기저세포암, 편평세포암, 흑색종 등 여러가지 악성 피부 질환을 총칭하는 말입니다. 암이라고 하면 듣기만 해도 부담이 큰데 피부암은 백인을 비롯한 피부색이 옅은 사람에게 흔히 발생하며 병변은 대부분 눈에 잘 보이기 때문에 진단과 치료가 쉬운 편입니다. 또한 다른 부위암에 비해 전이 확률이 낮아 사망률이 낮은 편이라니 다행입니다. 진단은 육안으로 보아서 피부암이 의심되는 경우 조직검사를 통해 진행되며 일반적으로 국소 마취를 한 후에 시행하여 30분 이내로 짧게 끝나고 일주일 정도 후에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가 악성으로 밝혀질 경우 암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경우 외과적 수술이 1차적인 치료 방법으로 병변 주위의 정상 피부 조직을 일부 포함하여 암을 제거하게 됩니다. 전이 확률이 낮은 곳의 작은 병변은 냉동치료나 전기 소작술로 제거할 수 있지만 재발률이 외과적 수술에 비해서는 높은 편입니다. 또한 수술을 진행하기에 병변이 너무 넓은 경우나 다른 곳으로 전이가 된 경우에는 화학요법이나 방사선 치료 등을 할 수 있습니다. 피부암의 예방법으로는 자외선, 특히 자외선 B를 철저히 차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피부색이 하얀 사람이나 피부암의 가족력이 있는 사람은 특히 더욱 조심해야 하며 갑자기 검은 점이 새로 생긴다든지 이미 있던 점의 모양, 크기가 변하거나 통증 등의 새로운 증상이 생기는 경우에는 피부암을 의심하여 피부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피부암은 치료가 쉽지만 치료를 하지 않고 방치하게 되면 피하와 근육, 심지어는 뼈에도 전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의심이 될 경우 반드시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하며 치료를 받은 뒤에는 의사의 지시에 따라 치료 부위를 잘 관리하여 덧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3. 주름을 펴주는 보톡스. 요즘 주름 개선 화장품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화장품들 과연 제대로 효과가 있는 걸까요? 주름을 펴지게 하려면 어떠한 성분이 근육층까지 도달해야 하는데 주름 개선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피부의 진피 정도까지 밖에 도달하지 못하여 보습 효과를 주는 정도에 그치게 됩니다. 하지만 건조해서 생긴 잔주름이 심한 경우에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눈 밑에 주름이 생길까봐 걱정하는 사람들 많을 겁니다. 그래서 눈가 주름을 예방하기 위한 아이크림 대용으로 보습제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죠. 아이크림은 보습 기능을 가장 기본으로 하며 그 외에 눈에 들어가도 크게 자극이 되지 않고 눈가의 주름을 감소시켜주는 성분을 포함시킨 것입니다. 보습제를 눈가에 꼼꼼하게 발랐는데 눈이 따갑거나 시리는 등의 문제가 있지 않다면 아이크림 대용으로 사용하여도 무방합니다. 화장품만으로는 부족하다, 아예 주름을 없애고 싶다. 그래서 보톡스를 맞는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은 부작용을 걱정합니다. 사실 보톡스를 자주 맞을수록 그 효과가 떨어지는 현상, 즉 인체의 보톡스에 대한 내성 문제는 고민해야 할 부분입니다. 처음에는 보톡스의 효과가 매우 좋다가 자꾸 맞으면 맞을수록 효과가 조금씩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선 매우 정제되어 불순물이 거의 없는 보톡스를 선택하는 것이 좋고 정량을 너무 자주 맞지 말고 6개월 정도 기간을 두고 맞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기관에서는 더 적은 용량으로 자주 맞는 것을 권유하기도 하는데 이때는 내성이 생겨 결국 용량을 증량해야 할 수 있으므로 지양해야 합니다. 45. 치매. 1. 궁금해지는 치매 상식. 뇌는 대뇌, 간뇌, 뇌간, 그리고 소뇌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중에서 대뇌는 가장 부피가 크며 운동, 감각, 고위인지 기능 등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뇌는 두 개의 반구로 이루어져 있으며 좌우측의 위치에 따라 좌반구 또는 우반구라 불립니다. 좌반구는 주로 언어 기능, 숙련된 동작, 계산하기 등의 기능을 보유하며 우반구는 도형 그리기, 길 찾기, 블록 쌓기 등의 시공간 능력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뇌졸중 등으로 인해 뇌손상이 생겼을 때 좌반구 손상이 있는 환자는 말을 못하거나 계산을 못하는 등의 증상을 나타내고 우반구 손상이 있는 환자는 길을 못 찾거나 좌측 공간 무시 등의 증상이 생깁니다. 대뇌 앞쪽은 전두엽이라고 하는데 전두엽의 외측 부분은 회사로 비유하면 기획실과 같은 기능을 하는 곳입니다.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여러가지 경우의 수를 생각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계획을 세우며 목표를 점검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위축이 생기거나 손상이 발생하면 사고가 유연하지 못하고 다양한 주제의 대화를 하기 어렵습니다. 전두엽의 아랫부분은 충동 조절과 관계가 있는데 이 부분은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손상받기 쉬우며 교통사고나 외상에서 잘 침범되어 환자가 충동적으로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어린아이들도 이 부분의 미성숙으로 충동 조절을 하지 못하여 부모가 하지 말라는 것을 하곤 합니다. 전두엽의 안쪽 부분은 의욕과 관련이 있고 이 부분의 손상은 의욕 저하 등을 일으키게 됩니다.
혈관성 치매 환자의 경우에 이 부분의 문제로 인해 하루 종일 멍하게 있는 경우가 흔합니다. 전두엽의 뒤쪽에 위치하는 대뇌피질로는 두정엽, 측두엽, 그리고 후두엽이 있습니다. 여기는 주로 시각, 청각, 자극에 대한 감각인 체성 감각 등을 받아들이고 종합하며 인식하는 곳으로 이 시스템을 통해 우리는 물체가 어디에 있고 무엇인지를 인지하게 됩니다. 또한 얼굴을 인식하는 기능은 측두엽 안쪽에 존재하며 여기에는 해마라고 하는 기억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해마는 기억을 형성하는 곳으로 이곳이 손상되면 서술 기억을 새롭게 만들 수가 없게 됩니다. 2. 치매의 원인 질환. 대중매체를 통해 치매의 대명사처럼 알려진 알츠하이머병은 치매를 일으키는 가장 흔한 퇴행성 뇌질환입니다. 1907년 독일의 정신과 의사인 알로이스 알츠하이머 박사에 의해 최초로 보고된 알츠하이머병은 매우 서서히 발병하여 점진적으로 진행되는 경과가 특징적입니다. 초기에는 주로 최근 일에 대한 기억력에서 문제를 보이다가 진행하면서 언어 기능이나 판단력 등 다른 여러 인지 기능의 이상을 동반하다가 결국에는 모든 일상생활 기능을 상실하게 됩니다. 알츠하이머병은 그 진행 과정에서 인지 기능 저하뿐만 아니라 성격 변화, 초조행동, 우울증, 망상, 환각, 공격성 증가, 수면 장애 등의 정신행동 증상이 흔히 동반됩니다. 말기에 이르면 경직, 보행 이상 등의 신경학적 장애 또는 대소변, 실금, 감염, 욕창 등 신체적인 합병증까지 나타나게 됩니다. 혈관성 치매는 뇌혈관 질환에 의해 뇌조직이 손상을 입어 치매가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1672년 토마스 윌리스에 의해 뇌졸중 후 치매 증례가 처음 보고된 후 17세기 말경부터 혈관성 치매의 용어가 사용되기 시작하였습니다. 1970년에서 1980년경에는 반복적인 뇌경색에 의해 발생하는 다발성 경색 치매라는 용어가 혈관성 치매와 동일하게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신경영상 기법의 발전 및 관련 연구 확대로 현재는 다양한 뇌혈관 질환에 의한 치매를 모두 포함하는 이전보다 확장된 개념으로 혈관성 치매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혈관성 치매는 갑자기 발생하거나 급격히 상태가 악화되는 경우가 흔하며 중풍을 앓고 난 후 갑자기 인지기능이 떨어졌다고 한다면 혈관성 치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알츠하이머병에 의한 치매와는 달리 초기부터 한쪽 마비, 구음장애, 안면마비, 연하곤란, 한쪽 시력상실, 시야장애, 보행장애, 소변 실금 등 신경학적 증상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뇌혈관 질환 혹은 뇌졸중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혈관성 치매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며 손상받는 뇌의 부위, 크기, 손상 횟수에 따라 혈관성 치매 발병 여부와 심각도가 결정이 됩니다. 3. 건망증과 치매 자가진단. 치매 예방법으로는 먼저 신체적인 건강을 유지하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자신에게 알맞은 운동을 선택하여 꾸준히 운동을 하는 것이 좋은데 걷는 것도 좋고 에어로빅을 하고 수영을 하여도 좋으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운동하는 것입니다. 취미생활을 갖는 것 역시 좋습니다. 특히 세밀한 손동작을 사용하는 취미가 좋은데 예를 들면 즐거운 마음으로 서예, 자수, 그림 그리기 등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두뇌 활동을 많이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텔레비전을 보거나 신문, 잡지를 매일 읽으면서 두뇌 활동을 지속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글을 쓰는 것도 좋으며 일기를 매일매일 쓰는 것도 기억력을 유지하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가능한 한 사회활동을 많이 하여야 합니다.
노인이 되면 여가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그동안에 하지 못하였던 사회봉사활동에 적극 참여하고 이를 통하여 친구들을 많이 사귀는 것을 추천합니다. 정신분석학자 에릭슨은 노년기를 자아통합 대 절망의 시기라고 정의하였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생을 정리하고 받아들이고 의미를 찾음으로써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긍정적인 생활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체중을 관리하여 살이 찌지 않고 정상 체중을 유지하도록 하는 것 역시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도록 식사 관리를 해야 합니다. 고혈압이나 심장 또는 신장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염분이 많은 음식을 피하고, 당뇨병이 있는 사람은 탄수화물을 피해 열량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그리고 고지혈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피하여야 합니다. 난청이나 시력 장애를 가지고 있는 경우 새로운 정보를 접하는데 지장을 주기에 보청기나 안경을 착용하여 정상적인 청력과 시력을 갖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